그 충성하는 게 있습니다. 충성이 무엇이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마다 충성심을 갖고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됩니다. 오늘 이게 사무엘 하를 보면 22, 23, 24장. 22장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행했던 그 은혜를 갖고 하나님 앞에 노래로 들려드린 것이 시편 18편과 거의 내용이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인생을 쭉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찬양이 있어야 돼요. 거기는 간증이 담겨 있고 자기 신앙 고백이 있는 그 노래가 있다는 것. 다윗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주님께 올려드린 아름다운 찬양이 있죠. 그리고는 이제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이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 충성된 사람들의 이름들을 쭉 기억을 하고 거기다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3인, 두 번째 3인, 그 다음에 30인, 그리고 그들의 이름들을 쭉 기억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대단한 것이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살아갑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통치하고 다스렸지만 잊지 못할 충성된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 3인 이름들이 나오죠. 요셉, 바세벳, 엘르아셀, 그 다음에 삼마, 이런 사람들인데 여기서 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 충성이 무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충성. 이스라엘과 블레셋과 싸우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한테 밀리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밀리니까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도망가는데 여기 있는 3인은 도망가지 않고 싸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블레셋 사람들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더군다나 전쟁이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이 같이 싸워야 되는데 무섭다고 다 도망가고 이 사람들만 남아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 블레셋 사람과 생명을 걸고 싸우는 거예요. 싸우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갔다가 다시 용기를 얻고 다시 돌아와 갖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가는 사람이죠. 여기 보면 얼마나 싸움을 죽을 때까지 했으면 칼과 손이 붙어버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많은 칼을 휘두르다 보니까 손에 다 물집이 생기고 이 물집이 생긴 칼과 그걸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니까. 뭐 중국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얘기죠. 한두 사람이 막 수만 명과 싸우는 그런 얘기들인데, 하여튼 그 정도로 싸워서 나라를 지키고 또 목숨을 걸고 민족을 지켰던 그 첫 3인들의 이름들이 딱 나옵니다.
유명한 그 신학자는 얘기합니다. 충성심이 뭐냐? 용맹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것이다. 두 번째 3인 이름도 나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있죠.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는데 베들레헴이 뺏겼어요. 그래서 근데 베들레헴은 어디냐 하면 다윗의 고향이에요. 근데 어렸을 때 거기서 자라면서 자기가 거기서 먹었던 우물 그 생각이 나갖고 아마 지나가는 말로 그랬을 거예요. 이미 뺏겨서 그 베들레헴은 블레셋 사람들이 주둔지가 돼버린 거예요. 근데 야, 멀리서 저걸 바라보며 뺏긴 그 땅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렸을 때 저기서 저 우물 먹고 살았는데 야, 저 우물이 먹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3인이 그 말을 내가 봤을 땐 그 지나가는 말로 했지, 야, 너 내 물 먹고 싶으니까 저기 가서 물 한 그릇 떠와 이렇게 얘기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옆에서 이 얘기를 듣고 있던 3인이 그 속으로 들어갑니다. 블레셋 주둔지로 들어갑니다. 주둔지로 들어가서 거기서 그 물을 떠다가 누구에게 바치냐면 다윗에게 바칩니다. 충성이 뭐냐? 충성이. 여러분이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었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을 알아서 행동으로 옮기는 게 충성이에요. 그 사람이 명령을 내려서 하는 충성이 아니라 마음을 알아서 하는 충성. 앞에 있는 첫 번째 3인은 뭡니까? 자기 생명을 걸고 생명이 어떻게 될 위험에 있을지라도 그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앞장섰던 사람들. 이 두 번째 사람, 어떻게 보면 첫 번째 3인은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몸을 희생하는 것, 죽을 각오를 하고 싸우는 것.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갔고 무섭다고 다 피했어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한 목숨 바치는 것, 이게 충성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충성에는 사람에게 충성하는 게 있어요. 왕이 있어요. 왕. 왕의 마음을 알고 그 왕이 물 먹고 싶다고 그러니까 가서 물을 떠와서 바치는. 충성이라는 것은 자기 리더의 마음을 알고 거기에 위험이 있고 힘들었을지라도 그것을 따라줄 수 있는 그 마음, 이것이 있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샘플을 소개해 주면서 충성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충성과 이들의 충성과 비교하면은 상대가 안 됩니다. 우리는 하다가 뭐 여건이 안 맞는다, 하다가 마음에 안 든다, 하다가 내 생각과 다르다, 그러면 언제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도망가는 사람인지, 아니면 들어봐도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일지라도 여러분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야, 나 저 물 먹고 싶은데 물 좀 떠와라 그러면 옆에 있다가 우리 이런 소리 할 거예요. 왕이시여, 할 말난 소리를 해야지, 지금 전쟁 중인데 저기 가서 저 물 먹고 싶다고 물 떠오면 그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전쟁을 해서 이긴 다음에 그때 가서 먹어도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저 다 뺏긴 저쪽에 가서 어떻게 물을 떠오랍니까? 이것은 합리적이가 않습니다. 옆에서 우리는 이런 얘기들 할 거예요. 합리적이냐, 논리적이냐. 충성은 뭡니까? 그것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합리적이냐, 논리적이냐, 내 생명에 위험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 다 따져갖고 하는 것은 충성이 아니죠. 진짜 충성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자기 생명이 어떻든 상황이 어떻든 마음을 갖고 충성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여기에 기록된 이 사람들이 대단하죠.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신앙생활을 할 때마다 하나님 나도 충성하도록. 왜? 성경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맡은 자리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리고 충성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면류관을 주시겠다 얘기했습니다. 충성은 생명을 걸고 자기가 맡은 일에 있어서 물러나지 않고 위험이 있어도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상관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나라를 지키고 왕을 지키고 또 그 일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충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도 이러한 충성심을 갖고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무엘하 제일 마지막 마무리를 특이하죠. 특이한 마무리를 24장에 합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사건이죠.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하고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그 제사를 드렸던 그 사건이죠. 다윗이 좀 나라가 커지고 땅이 넓어지고 그러니까 뭔가 좀 우쭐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만해갖고 인구수를 좀 세워봐라 그랬어요. 옆에서 있다 요압이 말렸습니다. 왕이시여, 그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자기가 좀 우쭐하니까. 여러분들도 있죠? <clears throat> 무엇을 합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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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많아지면 야, 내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기업이 많아져서 숫자가 늘어나면 직원들이 많아지면 야, 우리 직원들이 몇 명이나 돼? 있죠. 목사님들도 가면은 야, 니네들 교인들 몇 명이나 돼? 우리도 모르게 뭐가 있어요? 숫자 갖고 우쭐하는 것을 나타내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이 세상은 수가 지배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렇죠? 숫자가 많다고 이기고 숫자가 적다고 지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는 숫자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알아서 하는 나라가, 하나님이 통치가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지, 숫자가 많다고 하나님이 그 편 들고 숫자가 적다고 하나님이 그 편 들지 않고, 하나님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신본주의입니다.
근데 다윗은 이렇게 커지니까 우쭐한 마음이 있어갖고 했는데 하고 보니까 아, 내가 교만해서 이 일을 했구나 하고 후회합니다. 후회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갓 선지자를 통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 그러죠. 7년 동안 기근이 있을 것이냐, 3달 동안 네가 남들한테 피해서 피신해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3일 동안 전염병을 할 것이냐. 다윗은 생각하기에 전염병이 그래도 3일이니까 숫자에 민감한 사람은 앞에는 7년, 두 번째는 3달, 세 번째는 3일. 여러분 숫자로 따지면 뭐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3일이죠. 3일, 그 다음에 3달, 7년이니까 3일이 제일 짧은 것 같아요. 그거 택했다가 3일 만에 7만 명이 죽죠. 7만. 제가 봤을 땐 제일 바람직한 것은 석 달 동안 자기가 피해 있는 것, 적들의 피해서 피해 있는 것이 자기 희생적으로는 제일 좋은 방법이었는데 다윗이 마음속에 우쭐하다 보니까 뭐 갖고 판단을 하느냐 하면 숫자 갖고 판단을 하는 그런 좋지 못한 습관이 있어서 택했지만 백성이 7만 명이나 죽어나갑니다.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할 때 자꾸 숫자 갖고 계산하지 마세요. 숫자 갖고 자꾸 계산해서 그러면 우쭐해지죠. 우쭐해지죠. 국회의원 선거도 끝났는데 여당이 숫자가 훨씬 지금 많아요. 많은데 조심할 건 뭐냐면 우리가 많이 뽑혔으니까 그때부터 자만하기 시작하면 하루아침에 꺾어져 버려요. 많을수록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하고 낮아질 줄 알아야 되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죠. 그래서 7만 명이 죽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갓 선지자를 통해서 아라우나의 그 타작마당에서 멈추고 멈추고 그 땅을 삽니다. 아라우나가 그냥 가지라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아니다, 돈을 주고 사야 된다. 그리고 돈을 주고 그 땅을 사고 그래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자 전염병이 다 끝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알지만 나중에 이 사무엘하의 마지막에 뜬금없이 얘기를 했을까 하는 거예요. 보통 책이 끝날 때는 뭐예요? 마무리 짓는 얘기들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4장인데 23장에서 끝났어야 돼요. 22장은 하나님께 노래하고 그동안 충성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얘기하고 딱 끝나야 되는데 24장이 뜬금없이 들어오는데 이것은 이때 있었던 사건도 아닙니다. 중간에 있었던 사건인데 뜬금없이 이것이 딱 들어오는 이유가 있죠. 제가 언젠가도 설교를 했습니다. 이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이 나중에 무엇이 됩니까? 이게 모리아산입니다. 모리아산. 열왕기상에 나오죠. 그것과 이제 연관이 되고 이 모리아산에서 무엇을 건설하죠? 솔로몬의 성전을 건설합니다.
그 솔로몬의 성전이 있던 모리아 땅이 지금 뭐예요? 지금에 있어서 예루살렘에 있어서 성전 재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장소라고 제가 얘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지금 이 장소에는 뭐가 서 있느냐 하면 이슬람 사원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도 어떻게 하든지 저거를 좀 없애고 저기에다가 성전을 다시 지을 것인가. 그래서 제3성전이 건축이 되면 이제 종말이 시작이 되는 것을 성경적인 예언을 갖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모리아산에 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우냐 세우지 않느냐. 전에도 제가 한번 영상 하나 보여줬잖아요. 김영철 감독님이 거기 가서 다큐멘터리로 취재했는데 이미 다 성전에 들어갈 기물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다 만들어 놓고 뭐만 남았느냐 하면 모리아산에 있는 저 이슬람 사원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예요. 이거를 이제 강제로 하면은 전쟁이 일어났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거기에 이스라엘의 마호메트가 승천했던 장소예요. 그 사람들이. 근데 자기네들도 거기가 성지예요. 마호메트가 승천했던 장소인데 이곳은 어디예요? 네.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되어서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사를 드렸던 곳이고 여기에 솔로몬 성전을 세웠던 것이고 다윗이 이것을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사고 여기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던 장소죠. 그러니까 여기 굉장히 중요해요. 이슬람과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기독교인들에게도 이 장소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 아마 곧 갈등이 이제 본격화될 것이다. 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유대인들한테 신앙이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제일 큰 소원이 뭡니까? 그럼 성전을 짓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소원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을 어떻게 할 것이냐 갖고 반드시 갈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 3차 대전이 그래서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지나가 봐야 되는데 그렇게 멀리 남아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거기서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희생을 해서 그 땅을 사서 드리니까 재앙이 멈춘 것이죠. 성전의 기능이 바로 그것이요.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하지만 하나님이 그 성전에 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 문제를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화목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죠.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지어요. 구약에는 제물을 날마다 죄를 질 때마다 양을 잡고 죄를 질 때마다 소를 잡고 죄를 질 때마다 염소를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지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단 한 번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죄를 회개할 때마다 소 잡을 필요도 없고 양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피 흘려서 단번에 다 속해줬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무엇은 와야 돼요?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제사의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구약은 제물이 항상 왔어요. 제물.
이거죠. 구약에는 제사 드릴 때 제물이 오고 11조나 감사 헌금이 있고 그 다음에 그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실수했던 것이 뭐냐? 마음을 안 온 거예요. 마음. 그래서 이사야에서 얘기한 것이 뭐예요? 야, 너희가 드리는 제물 그만 갖고 와라. 그만 갖고 와라. 내가 원하는 게 있다. 네 죄가 무엇이냐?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내가 양털같이 깨끗이 씻어줄 테니까 죄 갖고 와라. 마음을 갖고 와라. 마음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도 없고 제물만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그 예물을 받을 것이냐? 하나님의 정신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있어야 돼요. 크게 제물이 와야 됩니다. 그다음에 헌금도 와야 됩니다. 성전에서 무엇도 가야 돼요? 마음도 가야 돼요. 마음도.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를 실패했어요? 마음을 드리지 않아요. 마음. 그러니까 실패한 제사가 되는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제물은 예수님께서 단번에 피 흘려서 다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올 때마다 제물을 갖고 올 수는 없어요. 근데 뭐는 와요? 헌금과 무엇은 와야 돼요? 마음은 와야 돼요. 마음. 내가 죄를 지었어. 죄를 지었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만 갖고 마음은 회개할 마음이 하나도 없었어. 마음은. 우리는 뭐는 갖고 와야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렸어요. 헌금과 무엇은 갖고 와야 돼요? 내가 하나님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다시 씻어주셔서 내 마음을 좀 청결케 해 주시옵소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네가 마음이 청결하면 네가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옛날에는 하나님을 어떻게 봤어요? 제물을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우리가 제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했기 때문에 마음이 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내 마음이 깨끗해지면 그 깨끗한 마음 속에 성령님이 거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갖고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반드시 있어야 될 게 있죠. 반드시 제물이 올 때는 오늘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 있어서 아리우나가 그냥 이 땅 가지십시오. 그랬더니 아니다. 거기다 돈을 주고 값을 지불하고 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 때도 그냥 맨몸으로 맨손 들고 이렇게 오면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어떻게 돼요? 제가 얘기하면 내가 죄를 지었어. 죄를 지었어. 구약에는 제물을 드렸어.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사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제물을 갖고 올 필요는 없지만 내 마음과 또 물질은 같이 하나님 앞에 갖고 와서 속죄함을 드리고 마음과 물질이 같이 오고 회개하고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코로나 위기들이 있습니다. 위기들이 있을 때 그냥 맹숭맹숭 오지 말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 회개합시다. 회개합시다. 속죄 예물을 좀 드리십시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속죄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서 이 재앙이 끝나고 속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이 재앙이 그쳐서 이 세계와 온 나라가 다시 하나님 앞에 회복하고 회개하는 그러한 축복이 있게 해달라고 한 것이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이 사무엘하 마지막에 이 사건을 집어넣은 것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제 여기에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처음에는 다윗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통해서 거기에 솔로몬 성전을 짓는 위대한 계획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죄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죄 안 짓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다 죄를 짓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죄를 지었어. 다윗도 죄를 지었어. 처음에는 모르고. 근데 그걸 인정을 했어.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희생제물을 드리고 나니까 그 장소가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의 장소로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죄를 지어요. 죄를. 근데 어떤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은 속죄를 안 해. 왜 그런 죄를 지었습니까? 변명만 해. 왜 그런 죄를 지었습니까? 내가 무슨 죄를 지었어? 환경이 그러고 저 사람 때문이지. 핑계대. 이렇게 가면 그 다음에 우리 인생에 있어서 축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요만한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이 이게 있어요. 그 사람이 죄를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를 갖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평가하지 않아요. 왜? 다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네가 큰 죄를 지었느냐 나쁜 죄를 지었느냐. 어떤 사람이 야, 저 사람의 죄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죄도 아니야. 이거 갖고 뭐 회개하고 그래? 하나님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큰 죄를 지었던 좁쌀만한 자그마한 죄를 지었던 하나님은 그 죄의 양을 갖고 따지는 게 아니라 네가 좁쌀만한 죄를 지었어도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축복을 해주시고, 이만큼 죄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변명하고 핑계대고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느니 하고 큰 소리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 반대로 큰 죄를 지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래. 어떤 사람은 좁쌀만한 죄를 지었어요. 이게 무슨 죄야? 이건 죄도 아니야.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버리시는 거예요. 그 사람. 그러니까 죄의 크기를 갖고 하나님은 판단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 보실 때 모두 다 죄인이야. 다 똑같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축복해 주냐? 죄를 크게 졌냐? 적게 졌냐가 아니라 적게 졌던 크게 졌던 그걸 하나님 앞에 갖고 와서 주님, 오늘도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나를 씻어주시고 내 마음을 정결케 해주시옵시고, 내가 주님의 보혈로 십자가에서 그 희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또 실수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보혈의 피로 내 죄 씻은 거에 대해서 주님 앞에 겸손하게 늘 나가는 사람들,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사무엘하 24장에 있었던 이 사건, 이건 다윗이 지은 죄가 있지만 그가 돌이키니까 그 자리가 축복의 장소가 된 것처럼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조그만 죄가 있을지라도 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용서받고 씻음받고 나아가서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을 돌이켜보면서 아름다운 시 한 편을 주님께 간증으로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충성하는 사람이 무엇인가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충성이 내 기준이 아니라 성경이 기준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아름답게 충성한 이 사람들을 마지막 다윗이 기억하고 기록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너는 충성하는 사람이라고 그 명단에 기록할 정도로 자기 목숨을 희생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위대한 마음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다윗도 실수해서 죄를 지었지만 그가 돌이켜서 희생하고 그 땅을 사고 거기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자 그 땅이 축복의 땅, 성전의 땅, 솔로몬의 성전이 됩니다. 하나님, 모리아의 산의 그 축복, 다윗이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의 축복, 솔로몬 성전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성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성전에서 우리에게 주신 역할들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승리하고 영광 돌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물 드린 손길들 복되게 해주시옵시고 주의 은혜가 그들에게도 가득 차고 날마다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속죄의 예물이 되며 번제의 예물이 되며 화목제의 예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